이거야 미끄럽다. 아, 이거 언제 이렇게 몸 키웠어?
뭐 넣었어?
어, 들어왔어.
이런 씨.
일라 웃음이 함박웃음 짓는데? <laughs>
아,
아, 저런 웃음이었어?
아이, 그치.
한다.
거기다 감자까지 데려갔으면은 더 심했지. 나 저거 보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감자를 내려.
아, 감자는 근데 픽이지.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여기 초록색 팀은 유니폼, 유니폼만 화려해가지고.
아이씨, 한 골.
형 왜 벗어 힘들어요?
올라 올라.
많이 많이 올라왔네. 아, 저 새끼 미쳤네 또. 몸만 너무 키운 것 같은데? 몸만 이러네.
이영인가 벌써?
음.
오.
방금 그렇게 티비팀 이렇게 아- 아래쪽 보고.
어, 엉덩이.
아, 쟤만 빼고 올게요. 조끼 입은 애 있지. 얘, 얘 지금 얘.
오늘 진기도 정신 못 차리고 있구나.
어.
어. 현석이가 손 잘 쓰더라.
아, 근데 오늘 좋은데?
어. 아, 오늘 우- 기환이도 좋았어.
아, 저, 아, 우리 자, 우리 잘, 잘했어. 근데, 아이씨, 골운이 없어가지고. 놓고 또 골대 맞고.
때리나?
아, 역전 잠깐.
또 찬다. 또 찬다.
때린다.
오, 나이스.
아.
오늘 전기 맞지 않았어?
아니. 차키네가 맞는 것 같아. 당긴다.
와, 삼용. 야, 이거 좋았다.
야, 너무 잘 만들었다.
아. 야, 오늘 문구랑 릴라랑 잘 맞는데? <laughs>
이거 이거 몸 너무 키웠어. 살좀 빼, 이거 빼.
근데 아직 일 쿼터라.
아직 몰라.
음.
<laughs> 아직이래. 아직이래. 어...
오! 야, 위험했다 이거.
릴라 오늘 이 갈고 나왔네.
릴라도 컨디션이 좋구만.
대권 가야지.
나 엉덩이 시렵다. 아, 잘 찼네.
오. 오.
오, 손 시려, 씨.
찔래?
끼고 있어.
네, 찔래. <laughs> 오!
와.
와. 위험했어.
아, 이게 전술이야. 유행어라는 게.
<laughs> 네. 서로 서로 멘탈 공격 들어가고.
아, 릴라가 저렇게 뺏기고 못 해야 되는데.
야, 아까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런 거지.
아니, 장훈이가 갑자기 터졌어.
아.
오, 릴라.
아.
야, 좋아.
아. 아!
이런 날은 뭐 발 밑으로 바로 줘야지.
아, 지금 문구, 문구 장훈이를 올렸어?
미끄러져가지고.
네, 석희, 석희라. 이건 릴라 전술인가 보네.
<laughs> 어, 지- 진기 불금 좀 즐겼나 본데? <laughs> 오늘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와, 넘어왔다.
아우, 나이스.
때리나?
오!
와!
야, 진기 슛이 너무 골대 밖으로 많이 나가는 게 많아.
근데 여기 형광팀 피지컬이 너무 좋네.
아, 피지컬이 좋지.
어?
릴라가 너무 느려.
와! 와!
감독 경질해야겠네.
아. 잡았어?
<laughs> 저렇게 저렇게서 아쉬워하는 거 봐.
역시 슛에 자신감이 있어. 너 말랑해?
저 바람 안 넣었어 아까? 어, 오늘 현석이가 잘, 잘 움직임이 좋네.
네. 오!
오! 아, <laughs> 배 맞고 나갔어.
어, 나네, 나네. 어, 어, 오.
오!
여유.
좋아, 좋아. 약하다, 약해.
아프겠다.
<laughs> 다 저쪽으로 가.
안 맞아.
갔어, 갔어. 지금 삼 대 영이냐, 여기 팀?
응.
아, 상당히 너무 해놨다.
상덕이?
와우! 헤딩 타점이 높아.
높이를 이길 수가 없네, 우리.
와, 들어가는 줄 알았어.
아. 아, 우리 다음 타임 연속 뛰어야 되는구나.
응.
아, 까비.
<laughs> 찍혔다.
아, 왜 꼬장이야?
기정이 쑥낸다, 쑥내.
오, 나이스! 야! 어!
아!
야, 사요?
어, 사형, 사형.
미쳤네.
아, 이거 좀 심한데? 이러면은 안 돼, 너네. 어?
<laughs> 우리한테 늦겠다고?
아, 이러면 너네, 아, 얘네 좀 너무 저거 하는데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너네 별로 생각하지 않을 거야.
이제 얘 남, 팀 분열 같은데, 팀 분열.
야, 우리 그러면 다음 주에 아까처럼 똑같이
<laughs>
다음에는 내가 키고.
아이고.
이번 쿼터? 이제 돌아오는 쿼터?
나이스 슈팅.
상진이가
그러면 상진이 밑에랑 있고 나머지 아까처럼 올리면 되겠네.
야씨, 이버.
어, 너랑 나랑 밑에 보자.
어, 나랑 밑에 있고 그럼 가운데 똑같이 성태 보고.
이버 겁나 bulk up 한 것 같아.
패딩 때문에.
패딩이 한 골을 막 하고.
오! 아, 왔다! 아! 아! 상덕이에 똥 싸는 거 나왔는데.
저 진기 저.
아깝다.
아!
아!
야, 큰일 날 뻔했네. 몇 분 남았냐?
이 분.
무조건 잡아야 되네.
아, 근데 그냥 편하게 해. 그냥 재밌게 해.
오!
재밌게.
아! 아, 일 대일 놓쳤어. 까비, 까비.
한조 초과 한 너무 많이 작아서.
오, 좋아. 아. 그래도 팔팔이 슈팅 많이 하는데 안 들어가네.
이번 이번 판으로 동규야 감독 잘리겠는데? 경지당하겠는데?
때리겠다. 때린다. 자, 일 분 전.
벌써 일 분이네.
와. 아, <laughs>
<laughs> 아, 호흡이 안 맞아, 안 맞아. 발 조심하고, 발 조심.
아, 재밌네. 아, 엉덩이 시려.
오! 오, 나이스. 열렸다. 와, 오영?
아.
미쳤다.
너무 무너지는데?
자진 사임해야 될 것 같은데. 경기.
아직 한 이십 초 남았어.
그거 내가 한번 올려줬잖아.
야, 동규야, 이래서 쓰렉을 막아야 된다고.
자, 맞고.
<laughs>
맞고.
어, 까비.
이렇게 끝나나?
아, 막공, 막공. 막공이지.
응, 막공이야.
아, 맞고.
막공, 막공.
와우.
어, 좋아, 좋아. 아직 살았어. 으! 아, 막혔다. 아, 마지막 기회.
때린다.
아, 까비. 이제.